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도 대파쌈 감자볶음 가지고 왔습니다. 대파를 제가 좋아하는 이유가 입맛을 돋궈주고 어쨌든 배가 안 고파도 맛있게 먹을 수 있게끔 해주니까 대파쌈을 좋아하고 대파를 좋아하고 그런답니다. 맛있게 먹도록 할게요. 얘는 감자볶음. 잘 익히고 덜 익히고 이게 중요해요. 완전히 익혔다기보다는 거의 완전히 익기 직전까지 얘는 볶았고요. 그리고 얘는 보다시피 대파 이파리입니다. 그리고 얘는 쌈장. 그리고 얘는 밥 한 공기. 잘라서 쌈장 올리고 밥을 좀 올려주고 감자를 2개 정도 올려주겠습니다. 아니 이게 뭐라고 이렇게 맛있는지, 물론 제 입맛에만 맛이 있을 수 있지만 여러분들은 고기 올려 드세요. 이번에는 크게 먹어줘야겠다. 아니, 쌈장은 많이 올릴 필요가 없는 게 우선 이제 감자가 간이 되어 있어가지고, 자 이렇게. 화면을 좀 어둡게 할게요. 어두워졌죠? 확실히 대파도 좀 부드러워야 싸먹기가 쉬운데 딱딱하면은 싸먹기가 어려워요. 물.
얘는 좀 살짝 질기네요. 얘는 좀 빼자. 새로운 거를. 좀 말랑말랑한 거를. 얘는 이렇게 접어서 쌈장 올려주고, 쌈장 묻은 밥을 올려주고, 감자 요 정도 올려주고. 얘도 접어서 얘는 좀 크네요. 설아야, 엄마 먹는 거 왜 봐?
왜? 먹는 게 좋아.
엄마 먹는 걸 지금 따라 보면서 설아 고기 먹고 있는 거야? 아, 얘 쪼개졌다. 아, 이러면은 먹기가 힘든데. 얘부터 먹어야겠다. 싸 먹을 때는 쪼개지면은 싸기가 힘들어요. 그냥 찍어 먹는 게 아니니까. 맛있어. 이건 대파.
와, 이번에는 여기에 아까 찢어진 거를 하나 더 올려줍시다. 아니, 밥을 벌써 다 먹었는데? 여러분, 밥이 부족하겠는데요? 와, 이것만 먹었다 싶으면 밥 한 공기는 그냥 해치우는 것 같아요. 어떻게 입에 넣었나? 여러분, 입에 넣기가 좀 힘들긴 한데. 와. 방금 거는 매웠습니다. 얘는 좀 접어서 이 대파의 매운맛을 즐기죠. 저는 그렇습니다. 여러분, 문제는 밥이 이게 마지막.
쭈, 야구, 웨이고.
여러분, 밥을 더 가지고 오겠습니다. 와, 여러분, 짠짠 밥을 좀 더 가져왔습니다. 꽉 채워서 가지고 오려다가 남길까봐 또 이렇게 감자볶음이 남아가지고. 이거 말랑말랑 해가지고 싸먹기 쉽겠다. 밥이 좀 뜨겁긴 한데 밥이 좀 뜨거워가지고. 오늘도 감자볶음을 다 먹는 것인가?
이게 말랑말랑. 이럴 때는 여기다 하나 더 싸가지고. 비록 맵겠지만서도 말랑말랑한 걸로 좀 찾아봅시다. 말랑말랑하긴 한데 너무 작은데? 이건 안 되겠다. 작은 것들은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렇게 여기다 얹어서 싸 먹으면 돼요. 이 대파 쌈을 먹을 때 손으로 잡아주는 게 진짜 중요해요. 안 그러면 다 흘리고 막 떨어지고. 일반 쌈이랑 좀 달라가지고. 와우. 덜 질긴 거를 찾고 있는데, 요즘에 대파들이 하나같이 다 너무 질기긴 질겨요. 너무 작네. 작게도 먹어봐야지. 그럼 밥이 끝. 자, 여러분, 이렇게 감자를 얹어서 방금 거 겁나 매웠어요. 와, 질길수록 더 맵네. 아, 나머지는 그렇게까지 안 매웠거든요. 방금 거 진짜 맵네. 여러분 다 먹었습니다. 여러분 맛있게 잘 먹었고요. 여러분 대파쌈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여러분 건강하세요.